파킹통장, 씨엠에이, 정기예금 뭐가 제일 좋을까요? 뭐가 제일 좋으세요, 여러분은? 파킹통장하고 씨엠에이 어떻게 다른지 어, 모르시는 분도 있겠다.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둘이 공통점은 언제든지 입출이 가능해요. 돈을 넣었다 뺐다 가능하고 금리도 꽤 높게 주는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엠지세대들한테 인기가 되게 좋죠. 특히 파킹통장 같은 경우. 그럼 씨엠에이는 뭘까요? 씨엠에이는 증권사 자산관리 계좌로, 요거는 사실은 예금이 아니고 투자 상품이에요. 그래서 파킹통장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예금자 보호가 안 돼요. 그건 좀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요 둘하고 그럼 정기예금, 예금, 적금 완전히 다른 것 같은데 이렇게 비교하는 이유가 뭘까? 제 이야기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겠어요? 파킹통장보다 더 좋은 결론 내려가실 수 있을 거예요. 첫째, 파킹통장. 제가 최근에 확인해 본 제일 좋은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더라고요. 보통 예금 뭐 일 퍼센트대 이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높은데 하실 텐데, 그리고 언제든지 뺐을 수 있는데 너무 좋다. 언제든지 뺐을 수 있는 게 과연 좋을까? 왜 파킹통장 씨엠에이를 이용해요? 돈을 자주 빼고 싶어서? 아니죠. 진짜 이유는 돈 목돈으로 만들고 싶고 재테크로 활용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진짜 재테크가 제대로 되는지를 봐야겠지요. 계산기는 끝까지 두드려라. 우리가 뭐 일억씩 넣어놓을 순 없고 한 천만 원 넣었다고 할게요. 파킹 통장에. 제가 확인한 삼 점 오 퍼센트로 계산하면 삼십오만 원이에요, 일 년에. 그럼 한 달에 이만 구천 몇백 원 나오더라고요. 삼만 원이라고 할게요. 삼만 원이에요, 이자. 오, 그래도 일 퍼센트 하는 것보다 얼마나 나아, 이렇게 얘기를 하실 텐데, 그럼 이 돈을 가지고 얼마나 재테크가 되는지까지 한번 보자고요. 넣었다 뺐다 쉽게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이 쉽게 일어나요. 제가 아는 후배도 뭐 이율 높은 대로 열심히 구글링 해가지고 막 갈아타기 해요. 어, 내가 이번에 영 점 이 퍼센트 더 높은 데로 갈아타기 했다고. 자기가 돈을 얼마에 벌었다고. 얼마나 넣어놨어? 한 오백만 원? 정말 큰 돈이죠, 그 친구한테는. 근데 구글링 하는데 몇 시간 걸렸어? 세 시간. 과연 그 세 시간을 투자할 만할까? 저는 거기를 생각하는 거죠. 게다가 우리가 갑자기 어, 돈이 필요한 일이 생겼어요. 그렇게 그렇게 사고 싶었던 원피스가 세일이에요. 지금 사야 여름 내 입을 수 있어요. 그런데 봤더니 십만 원 부족해요. 십만 원. 일단 카드를 긁고 파킹 통장에 있는 돈으로 메꾸면 되지. 내가 이번에 금리 갈아타기 해서 번 돈이 십이만 원인데 이 정도는 써도 돼. 이런 생각 쉽게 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파킹 통장을 쓰고 싶으면, 씨엠에이를 쓰고 싶으면 쉽게 꺼낼 수 있다는 거를 잊어버리고 적금처럼 써라. 아무 때나 돈 생길 때마다 집어넣는 걸로. 그런데 이게 뺄 수 있는데 안 빼는 거를 노력해서 절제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예적금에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금리도 그렇게 낮지는 않더라고요. 아, 근데 걔는 못 빼잖아요. 그 단점이 장점이라니까요. 왜 그걸 빼서 쓰고 싶어 하세요? 재테크 하려고 열심히 알아봐서 파킹통장 씨엠에이 하시면서 저는 예적금 금리로 그 이자로 돈 벌려고 하지 않아요. 그럼 왜 해요? 돈 모으려고. 제가 십오만 원씩 현금으로 발생하는 게 있어요. 그것도 그냥 안 쓰는 통장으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솔직히 잊어버렸어요. 오 년? 어, 뭐, 나 모르겠네요. 얼마 됐는지. 오 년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어느 날 봤더니 오백만 원 들어있는 거예요. 빵원 있던 통장에. 이런 효과라니까요. 십오만 원 솔직히 한 달에 십오만 원 더 쓰나 안 쓰나 표도 안 나거든요. 최근에 적금도 몇 개 듣는데 금리 육 퍼센트 준다고 농협 카드도 만들고 카드 삼십만 원씩 뭐 아, 저 그런 거 안 한다고 하면서 그냥 기본 금리 삼 점 육 퍼센트 받았거든요. 나쁘지 않죠. 금액이 제가 크지 않았어요. 제가 매달 한 백만 원 이상 했으면 아마 줄 서서 육 퍼센트 받는 걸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목돈 만드는 통장으로 몇 개 만들려고 이십만 원짜리를 한 두 개를 들었거든요. 계산해봤더니 얼마 차이 안 나요. 제가 이자 때문에 적금 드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요렇게 좀 모아서 얘를 가지고 사용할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요렇게 예적금은 거기서 나오는 이자를 크게 기대하기보다는 돈을 쓰지 않고 묶어놓는 데 의미가 있어요. 파킹 통장처럼 쉽게 이체하거나 금방 씨디기로 찾을 수가 없으니까 꼭 은행 문 여는 시간에 번호표 뽑아서 기다려서 창구에 가서 해지해 주세요 이래야 되잖아요. 그리고 해지할 때도 좀 고민하게 돼요. 이거 육 퍼센트짜리라고 해서 그때 카드까지 만들었는데 해지하는 순간 영 점 팔 퍼센트? 뭐 일 퍼센트로 뚝 떨어지잖아요. 그게 아까워서 또 고민을 더 하게 돼요. 예적금 들고 싶은 분한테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내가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를 넣을 수 있어도 그걸 조금 쪼개서 할 필요는 있어요. 왜냐하면 원피스 사고 싶은 그런 귀여운 유혹 말고 정말 집안에 몸이 아프거나 갑자기 큰 돈을 써야 될 때 백만 원씩 꼬박꼬박 한 사 년을 부었는데 오 년 만기인데 이 돈을 깨지 않으면 병원비를 못한다. 그럼 그걸 통으로 깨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해놔도 똑같아요. 이자는. 그중에 작은 거 하나만 깨도 그 위험한 시기를 충분히 방비할 수 있거든요. 요런 지혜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파킹통장 씨엠에이 예적금 중요하죠. 이것보다 더 재테크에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소비 통제. 얼마 전에 올리브땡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 세일해서 간 건 아니고 저는 그런 걸 못 챙겨요. 그리고 안 챙기는 게 돈 버는 거라는 걸 이미 알았어요. 그냥 제가 필요한 거 있어서 샀는데 막 세일이 이따만큼 붙어있고 사람들이 평상시 그렇게 없었는데 저는 그래서 솔직히 더 피곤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사고 싶은 것도 못 샀어요. 매진이래요. 사람들이 막 바구니에 수북수북 담는 거죠. 립스틱을 막 세일하니까 한 개 살 거 두 개 사고 그러면서 와, 나 이번에 칠천 원 벌었어, 팔천 원 벌었어, 만 오천 원 벌었어. 정말 그럴까요?
자세히 봤어요. 립스틱 세일한다고 붙여놨는데 평상시보다 삼천이백 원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가 하나 필요해서 샀으면 잘했어요. 그런데 두 개, 세 개, 네 개? 립스틱을 과연 그렇게 많이 씁니까, 우리가? 색깔도 유행 타고 올 가을엔 또 다른 색이 나올 텐데. 소비 통제 안 되는 거. 그게 제일 아까운 거예요. 아까 천만 원 파킹 통장에 넣어놨을 때 한 달에 이자가 삼만 원이라고 했죠. 거기 바구니 보니까 다 삼만 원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던데요. 소비를 통제하지 않고 내 지출을 관리하지 않으면 아무리 모아도 소용없어요. 진짜 힘들게 구글링해서 이자 많이 주는 곳에 파킹 통장 개설해서 넣어놨는데 그거 몇 배로 이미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비 관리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적극적으로 파킹 통장 씨엠에이를 이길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세컨 잡이나 자기개발. 우리가 돈을 쓰는 걸 아끼지 않으면 버는 거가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소비 통제를 먼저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자가 아무리 높아봤자 내가 일한 거하고 비교도 안 돼요. 우리가 누구나 스마트 스토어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예를 들은 거를 가장 간단하게 현금으로 만드는 거, 퇴근하고 편의점 알바 편순이 이틀만 하세요. 한 네 시간씩 이틀 하면 여덟 시간 나오더라고요. 사 주 하면 삼십이 시간. 지금 최저시급이 얼마냐면 구천육백이십 원 곱해서 계산해 보니까 삼십만 원 조금 넘게 나와요. 내가 일주일에 딱 이틀만 편의점에서 조끼 입고 네 어서 오세요 손님 하고 그렇게 했더니 천만 원을 일 년 동안 파킹 통장에 넣어야 되는 돈이 저한테 꽂힌다는 거죠. 이렇게 진짜 땀 흘려서 일하는 거, 내가 월급은 어느 순간에 사실 너무 당연히 여기지 않아요? 근데 추가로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돈 만 원을 함부로 안 쓰게 돼요. 야, 저 만 원 벌려면 내가 한 시간 하고도 조금 더 일해야 돼. 이렇게 돼서 더 알뜰하게 더 야무지게 살게 돼요. 그리고 당장 현금이 꽂히는 요런 세컨 잡도 좋지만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을 향한 자기개발, 아니면 나는 내 직장이 너무 좋아서 여기에서 비전을 가지고 승진하고 싶어. 그럼 그 안에서 필요한 자기개발을 하는 것들은 당장은 통장에 돈으로 꽂히지 않지만 미래에 여러분의 통장에 예금, 적금 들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한꺼번에 인출할 때 억소리 나게 인출될 수도 있어요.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 파킹 통장 영 점 영이 퍼센트 더 높은 거 찾아내려고 눈 빠지게 구글링 하지 말고 그 시간에 나한테 필요한 자기 개발하면 어떨까 싶어서예요. 파킹 통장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진짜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네, 오늘 파킹 통장 성토대와 같이 돼버렸는데 아, 파킹 통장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파킹 통장 CMA 인출할 생각하지 말고 적금처럼 돈 생길 때마다 넣어보자. 두 번째, 예적금, 이자 생각하지 말고 목돈을 모은다고 생각하고 딱 떼어서 예적금 해보자. 세 번째, 소비 통제. 쓰는 거 통제하지 않으면 앞에 두 가지 아무 소용 없다. 네 번째, 보다 적극적으로 세컨 잡을 조금 가져서 수입을 만들어 보거나 보다 나은 나를 위해서 파킹 통장 구글링할 시간 나한테 투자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 자기 개발하든 거든 뭐 목돈 마련이든 또 투자든 이렇게 재테크든 저하고 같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 생각이 다 맞지는 않을 수 있어요. 다른 의견들이 있으면 댓글에다 적극적으로 어, 써주세요. 저도 거기에서 내가 놓치는 부분 배울 수 있고요. 또 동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격려의 댓글 해주실 거죠? 아, 항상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하신 분들 가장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힘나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미라클.